자, 강동원 씨.
MHN.
사실 강동원 씨는 우리 모두의 첫사랑을 강동원 씨로 조작하는, 예, 첫사랑 조작남 아닙니까?
아, 네.
예.
<laughs> 그랬으면 좋겠네요.
예, 이번에는 극장가의 훈풍을 조작하는 설계자로 돌아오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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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랜만에 또 영화 개봉해서 너무 기분 좋고요. 그리고 이 설계자란 영화 처음 시나리오 받았을 때 되게 신선해서 선택했던 작품인데 이렇게 드디어 곧 관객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네.
그러면 그 신선함이 끌리신 건가요?
네, 감독님이 방금 되게 버벅거리면서 <laughs> 설명해 주셨지만 <laughs> 네, 어떤 청부살인을 네, 사고로, 완벽한 사고로 조작해서 이제 살인을 하는 그런 어떤 조직 같은, 네, 네, 저는 팀 리더를 맡았거든요. 근데 그리고 아무튼 소재가 굉장히 신선했고 되게 세계관이 되게 새로웠었어요. 네.